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아, 오늘은 지난번에 그 왔었던 참게 포인트에 다시 왔어요. 그때 이후로 좀 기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참게가 좀 많이 컸겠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때 통발이 좀 작아가지고 큰 참게들이 안, 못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통발을 좀 큰 걸 가져왔어요. 이 통발이 좀 입구가 커서 아마 큰 참게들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미끼는 저번에 썼던 미끼가, 아, 저번에 미끼를 서대를 썼었는데 서대가 바닷고기잖아요. 어, 바닷고기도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기 청어, 어, 청어를 준비해 봤습니다. 얘네들이 비린내 나는 생선을 좋아한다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어를 준비했고요. 자, 미끼를 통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어. 이게 비린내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아마 참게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하나 딱 넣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그럼 통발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발이 다 안 가놨네.
자, 여러분들 통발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내일 어, 아침이나 오후에 다시 와가지고 통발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여러분들 지금 새우가 많이 보이는데 토하 아닙니까? 토하? 보시면은 민물새우 보이죠? 민물새우. 민물새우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은 민물새우. 민물새우가 토하죠. 토하가 굉장히 비싼데. 와, 여기 많이 있다. 와, 이게 몰려있다. 돌멩이 한번 들춰볼까요? 돌멩이를 한번. 아무것도 없다. 물이 진짜 깨끗한. 와, 이게 진짜 많다. 오, 여기 더 많다. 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통발을 설치한 지 드디어 하루가 지났습니다. 자, 지금 통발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좋네요. 어제 뭐 구라청에서 뭐 비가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온다고 하던데 역시 역시 구라청, 네, 구라청 답습니다. 항상 반대로 행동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얼마나 큰 참게들이 잡혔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제 설치했던 예, 통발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뭐가 들었는지 잘 그닥 보이진 않는데 자세히 보면은 뭔가 잡힌 것 같기도 해요. 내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기 막 참게 걸어다닌다. 우와, 참게, 참게, 참게 막 걸어다녀요. 참게. 자, 통발. 어, 참게, 저기, 저기도 참게 있네. 참게가 막 돌아다니네. 음, 자, 여러분들 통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대박, 대박, 대박. 오, 여러분들 대박이야, 대박. 와, 게 보이세요, 게? 게. 와, 저번보다 더 많아요. 와, 대박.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씨. 참게가, 와, 저번보다 더 많습니다. 와, 쬐깐 하나 빠졌다. 이거 한 방에 몇 마리야, 이거. 와, 큰 놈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큰 놈 있다, 큰 놈. 와, 엄청 큰 놈. 이거 큰 놈 보세요, 큰 놈. 여기 큰 놈. 이놈 한번 꺼내봐야지. 큰 놈, 이건 진짜 먹는 사이즈다. 어차피 여러분들, 저는 이 참게를 뭐 먹으려고 잡은 건 아니기 때문에 참게를 털어서 한번 얼마나 잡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 마리수? 이 참게들이 다 어디서 나왔냐? 다 도망가고 있어요 지금. 쪽으로 들어가자마자 지금 바위 밑으로 네, 다 숨고 있습니다. 여기도 참게들의 먹성을 보세요. 와, 야, 나 이렇게까지 먹은 것도 처음 봤네. 야, 먹은 거 보세요. 내가 통발 수없이 던져봤지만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먹은 애들 처음이네. 확실히 통발을 큰 놈을 넣으니까 확실히 많이 들어가고 큰 놈이 잡히네요. 오늘 통발 영상 대성공입니다. 대박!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